엘렌 로스 교수가 쓴 그 글에 보니까요, 순종은 저항에 부딪힌다, 순종은 저항에 부딪힌다, 그런 표현을 쓰는데 100% 맞는 이야기예요. 순종은 저항에 부딪힙니다. 그런데 그 저항이 저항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해 나갈 때 거기에 엄청나게 유익한 것들이 많은데요, 그것들을 제가 몇 가지로 정리하면서 왜 하나님은 그렇게 순종은 저항에 부딪히게 하는 현실인데 뭐하러 우리가 순종해야 되고 뭐하러 하나님은 이런 고난의 길로 우리를 내모시는가, 왜 꿈꾸라 그러시는가. 여러분, 꿈꾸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열악한 곳으로 몰고 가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을 주시고 거기에 갔더니 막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막 온천이 나오고 막 그냥 세계 최고 좋은 무슨 이런 환경의 상황이 아니라 우상숭배가 만연하고 그 악한 게다가 막 위협적인 가나안 원주민들이 살고 있는 그 땅으로 인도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단련입니다. 단련. 시편 66편 10절에서 12절 새 번역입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셔서 은을 달구어 정련하던 우리를 연단하셨습니다. 그 다음 한번 보세요. 11절부터 우리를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우리의 등에 무거운 짐을 지우시고 사람들을 시켜서 우리의 머리를 짓밟게 하시니 우리가 불 속으로, 우리가 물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여러분, 꿈꾸는 자들이 가져야만 하는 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연단이요. 왜 이렇게 하신다고요? 꿈꾸는 사람이 가장 혜택을 누리는 좋은 게 뭔지 아세요? 꿈꾸는 것만큼 연단해서 성장시켜 주세요. 제가 그거를 지난 30년 내내 경험했습니다. 아무런 꿈도 안 꾸고 그냥 교회에 가지고 무난하게 그냥 설교나 하고 주중에는 뭐 골프나 치러 다니고 뭐 또 뭐가 있지? 어실렁 어실렁 이렇게 목회하면요 고생 안 해요. 그 대신에 성장 없습니다. 우리 29 예비 담임 목사님들 어떨 때 보면 되게 안쓰러워요. 다 설교 잘하죠? 성격 좋죠? 인물은 여러분이 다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굳이 뭐 29 이 일만성도 파송 운동이라는 이런 어마어마한 이름 아래 안 모여서도요, 청빙 받아가거나 개척하거나 목회 잘하실 분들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에 지금 29 예비 담임 목사로 세워지고 나서 저들이 겪어야 되는 마음고생부터 시작해가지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거든요. 안쓰러워요. 그러나 한 번도 저는 불쌍하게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 왜? 저렇게 마음고생하는 만큼 단련되고 마음고생하는 만큼 성장할 거니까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의 교역자들이 부임하면 항상 이야기해요. 성장통이 필요하다. 목회자는 너무 행복하기만 하면 그 문제다. 그거는 아파야 된다. 괴로워야 된다. 그 대신에 불필요한 소모적인 그런 통은 할 수 있는 대로 피하는 게 좋고, 저도 또 그거 원하지 않아요. 뭐하러 쓸데없는 거 가지고 괴롭힙니까? 진짜 괴롭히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성장통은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막 얼마나 부교역자들한테 무섭게 밀어붙이는지 몰라요. 딱 부임하면은 제가 먼저 잔인한 짓을 해요. 다 그때 한 가닥 한다, 한 가닥 하던 사람이라고 자부심을 갖고 모여들었을 텐데 첫날 제가 바로 그걸 직격탄으로 날려요. 내가 보니까 당신은 무슨 뭐 자기를 스스로 차범근이라 생각하는데 내가 보니까 동네 축구 차범근이다 그거. 이게 얼마나 잔인한 말이에요. 요즘으로 치면 그 동네 축구 손흥민이다. 몰랐지 그거. 거품 다 빼라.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스스로 생각하느냐. 진짜 손흥민이 아니고 그 동네 축구 손흥민이다. 제가 왜 이런 과장된 자극을 줘야만 합니까? 성장통을 위해서 필요하거든요. 꿈을 가지면 그때부터 그냥 고생 끝 행복 시작, 가나안에 갔더니 막 완전히 그냥 막 돌침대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모든 게 다 누워있는, 그거는 인간의 타락에서 나온 잘못된 생각이에요. 거기에 악한 가나안인들이 있어야만 해요. 거기에 우상 숭배가 만연해야만 해요. 왜? 그래야 그것과 싸우는 과정에서 은혜를 구하고 기도하게 되고 그러는 과정에서 성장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장하고 싶지 않으세요? 꿈을 꾸세요. 꿈꾸면 꿈꾸는 그 무게만큼의 하나님이 우리를 키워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하나님 앞에서 이 은혜를 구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그렇게 인도하시는 거는 그 꿈에 걸맞는 그런 존재로 하나님 키워주시기 위해서다. 단련을 위해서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아니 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딱 가자마자 그런 당황스러운 일을 겪게 하시느냐. 더 중요한 게 두 번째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그건요, 땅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충만하지 않도록, 땅에 대한 기대감만이 아니라 땅에 대한 기대감에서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으로 기대감을 옮겨가도록 하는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 자, 오늘 이런 관점으로 본문을 보시면 아브라함이 누리는 혜택을 아실 겁니다. 자, 본문 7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이것만큼 혜택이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그 앞에까지는요, 이런 당황스러운 일이 없을 때는요, 안 나타나, 말씀으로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였습니다. 기록이 주로. 근데 여기 나타나 이르시되예요. 아니, 그 꿈꾸면, 하나님 주시는 꿈 꾸면 생고생을 하고 죽을 고생을 하고, 그리고 아까 그 교수님 말씀처럼 순종은 저항에 부딪힌다는데 왜 뭐하러 우리가 꿈을 꾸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뭐하러 꿈 꿔야 된다고요? 꿈꾸는 자에게 주시는 가장 큰 혜택 중에 혜택이 하나님이 나타나세요. 새벽마다 제가 누리는 그 축복은요, 새벽마다 제가 누리는 그 이 행복은요, 이런 뭐 상상을 초월합니다. 상상을 뭐 하도 많이 얘기해가지고 그 여러분 이제는 뭐 놀라지도 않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단어를 바꾸기로 했습니다. 이른 아침마다, 새벽은 너무 귀에 익숙하니까 이른 아침마다, 저는 막 저녁에 뭐 어제도 그랬고요, 7시에 또 좋은 아내를 만나서 배려를 해주니까 가능하지만 7시에 저녁 먹고 바로 잘 때도 많습니다. 그리고 뭐 일부러 자려는 게 아니라 거의 에너지가 너무 새벽부터 다 설쳤기 때문에 저녁 먹고 나면은 그냥 뭐 바로 죽음이에요. 언제 잔지도 모르게. 그리고는 오늘도 1시쯤 일어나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 새벽에, 여러분 오늘 1시에 일어나가지고요, 여기 오기까지 저는 여러분들 오전에 쓸 시간 다 쓰고 왔습니다. 그 충만한 기쁨, 특세 월요일은 죽음이거든요. 체력 때문에. 어제 여러분, 오늘 이 설교는요, 원래 하기로 준비했던 그 어제 다 찍고 드림센터 가서 제가 어제 하루 준비한 설교예요. 막 에너지고 뭐고 이건 뭐 죽음입니다. 죽음. 가장 좋은 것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는 그냥 어제 하루 막 초죽음이 됐는데, 그 짧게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막 새벽에 얼마나 행복하고 충만한지, 특세 안 하면요. 그리고 외부 강사 쓰기, 어제 제가 막 너무 힘들 때 아이고 외부 강사 쓸 건데 맨날 매년 하는 소리예요. 월요일마다. 아, 외부 강사 쓰면 편한데 왜 내가 이 고생을 안 하냐고. 내년에는 나 외부 강사 쓸 거야. 제 아내는요 대꾸도 안 해요. 매년, 매년 하던 얘기니까. 화요일 되면 말 바뀌는 거 알거든요. 그리고는 어제 드림센터 가서 막 어제 새벽에도 제가 막 에드빌 먹어가면서, 아스피린 에드빌 먹어가면서 그렇게 에너지가 소진되지만 특별 새벽 부흥회 외부 강사를 안 썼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하나님이 대면해 주시는 은혜가 있으니까 막 너무너무 충만한 새벽을 이 시간에도 누리고 있고 오늘 새벽 1시부터 지금까지 누리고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그리고 그 다음도 한번 계속 보세요. 무게를 달리해서 보십시오. 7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요, 뜬구름 잡는 뭐 그런 뭐 그냥 막연한 이런 지침을 주시는 분 아니에요. 지금 아브라함이 가장 당황했던 거, 이 땅을 주시마 했는데 가나안 원주민이 이미 차지했네? 이거 어떻게 됐지? 가장 적절한 말씀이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주셨던 복잡한 말씀 주시지 않으세요. 내가 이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무슨 뜻입니까? 상황 보고 놀리지 마라. 달라진 거 없다. 그 상황으로 네가 움직여지는 존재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나의 말씀으로, 나의 약속으로 움직여지는 존재야. 달라진 거 없어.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 주신 꿈에 순종했기 때문에 이런 다른 사람이 누리지 못하는 너무나 가슴 벅찬 이런 혜택을 누린 거 아닙니까? 오늘 새벽에 여러분, 믿음이 약해지신 분, 믿음이 좀 떨어져 가지고 막 그냥 막 예배도 잘 안 드리시는 분, 이유야를 막론하고 하나님 주시는 꿈으로 다시 한번 무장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을 좀 불편하게 할지 모르고 남들이 안 하는 고생 좀 할지 모르지만 그들이 누리지 못하는 놀라운 특권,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너의 주리라 하신지라.